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에크하르트 톨레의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 보고 있습니다. 톨레는 지금 우리가 에고에 의해 살아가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진정한 나로 살아가지 못하고 에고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에고에서 나오는 목소리, 생각, 감정에 속수무책으로 따라가서 마구 화를 내고 마구 욕망하고 더 많이 가져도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는 것이죠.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얼 더 가지거나 승진을 하거나 성공을 해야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갖고 싶고 오르고 싶고 성공하고 싶어 하는 건 에고의 목소리인데 실제로 그것을 이루게 된다고 해도 에고는 그 순간 더 큰 무언가를 원하고 있을 거거든요. 어차피 그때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럼 행복은 어디에 있느냐? 톨레는요, 진정한 나 자신으로 존재할 때 행복한 느낌이 저절로 찾아온다고 하죠. 즉, 무얼 더 해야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지 않아야 행복함을 느끼는 거예요. 노자가 말했던 무위, 하지 않음의 도와 닿아 있습니다. 그러면 하지 않아야 행복해진다니 공부도 때려치고 직장도 그만두고 집안일도 안 하면 행복해진다는 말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건 과녁을 한참 빗나간 생각입니다. 해야 할 일이 있으면은 해야 합니다. 다만 에고의 작용이 없이 그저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Just do it 이라고 했죠. 그냥 한다. 또 금강경에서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고 했습니다. 응무소주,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이생기심, 그 마음을 내어라. 설거지를 할 때는 그냥 설거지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오늘은 내가 설거지 당번이 아니잖아. 이 사람 오늘은 그릇을 왜 이렇게 많이 썼어? 라는 식으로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린다면 그거는 에고가 작용하는 설거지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에고의 작용 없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삶의 예술이고 그 삶의 예술을 터득할 때 비단 행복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행동이 큰 힘을 가진다고 톨레는 가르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역할과 동일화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 각자가 이곳에서 배워야 할 삶의 예술이고 가장 중요한 배움이다. 만약 어떤 행동이 자신의 역할 정체성을 유지하거나 강화하고 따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다만 행동 자체를 위한 것이라면 그때 무엇을 행하든 간에 당신은 매우 강력해진다.
몇몇 눈에 띄는 예외들이 있긴 하지만 정치인이나 유명인들, 경제 분야의 지도자들 혹은 종교 지도자들, 이 세상에서 권력을 가진 위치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의 역할과 동일화되어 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 귀빈으로 떠받들여질지 모르지만 아무리 중요해 보여도 결국은 진정한 목적 없이 에고의 게임을 하고 있는 무의식에 빠진 연기자들에 지나지 않는다. 세익스피어는 맥베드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잠시 주어진 시간 동안 뽐내고 으스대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영영 사라져버리는 가련한 배우. 그렇다. 놀랍게도 세익스피어는 텔레비전조차 없던 시대에 이 결론에 도달했던 것이다. 역할을 연기하는 유명인들의 세계에도 마음이 만든 이미지를 투영하지 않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존재의 더 깊은 중심부로부터 자신의 기능을 다하고 자신을 실제 이상으로 드러내 보이지 않고 단순히 자신으로 존재한다. 이런 사람들은 텔레비전과 언론 매체와 경제계에도 존재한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고 이러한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이 세상에 차이를 만들 수 있다. 그들은 새로운 의식을 가져오는 이들이다. 그들이 무엇을 하든 전체의 목적과 일치하기 때문에 힘이 있다. 단순하고 자연스럽고 꾸밈 없는 그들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그들을 만나는 사람들을 변화시킨다. 역할을 연기하지 않을 때는 당신이 하는 일에 에고가 없음을 의미한다. 그 결과 당신의 행동은 더 강력한 힘을 갖는다. 당신은 상황에 온전히 집중한다. 그 상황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당신은 특별히 어떤 사람이 되려고 시도하지 않는다. 완전하게 자기 자신일 때 당신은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강력하다. 그러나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려는 시도는 하지 않는 편이 좋다. 그건 역시 하나의 역할이기 때문이다. 꾸미지 않은 자연스러운 나로 존재해야지 라는 역할이다. 이러저러하게 되려는 노력을 하자마자 당신은 하나의 역할을 연기하게 된다. 늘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라 라는 조언은 참 좋은 조언이지만 사람을 잘못 인도할 수도 있다. 그 순간 마음이 개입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어디 보자. 어떻게 하면 나 자신이 될 수 있는 거지? 이런 마음의 소리가 들려왔을 때 우리 마음은 어떤 종류의 전략을 개발할 것이다. 바로 나 자신이 되는 방법이다. 이것도 일종의 역할이다. 어떻게 하면 나 자신이 될 수 있지? 라는 질문은 사실 잘못된 질문이다. 그것은 자기 자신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내포하고 있다. 그러한 질문은 틀렸다. 당신은 이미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이라는 말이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 나는 나 자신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른다. 이렇게 만약 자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그렇게 알지 못하는 것에도 완전히 편안할 수 있다면 그때 남아있는 것이 당신이다. 인간의 뒤에 남아있는 존재. 이미 규정된 어떤 무엇이 아니라 순수한 가능성의 장이다. 당신 스스로에게나 다른 사람들에게나 자신을 규정하는 것을 중단하라. 그래도 죽지 않는다. 오히려 생기를 회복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규정하는가에 관심 가질 필요가 없다. 규정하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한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들의 문제다. 에고는 늘 이렇게 말한다. 아마도 미래의 어느 때가 오면 나는 평화로울 수 있을 거야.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혹은 이런 이런 것들을 얻는다면 나는 행복하고 평화로울 수 있을 거야. 아니면 에고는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한다. 나는 결코 평화로울 수 없어. 왜냐하면 과거에 어떤 일이 나한테 일어났거든. 그렇다. 사람들이 하는 고통의 이야기는 모두 왜 나는 지금 평화로울 수 없는가 라는 제목을 붙일 수가 있을 거다. 어떻게 하면 지금 평화로울 수 있을까? 답은 간단하다. 지금 이 순간, 현재의 순간과 화해하는 것이다. 현재의 순간과 화해하면 무엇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라. 당신에게 무엇이 가능한지, 어떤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지를 보라. 아니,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삶이 당신을 통해 무엇을 하는지를 보라. 삶의 예술에 대한 비밀, 모든 성공과 행복의 비밀을 전하는 말이 있다. 삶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삶과 하나가 되는 것은 현재의 순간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때 당신은 자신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당신을 살고 있음을 깨닫는다. 삶은 춤추는 자이고 당신은 그 춤이다. 에고는 원래 현실을 원망하는 것을 좋아한다. 현실이란 무엇인가? 현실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붓다는 그것을 삶이 본래 그러하다라고 했다. 삶의 본래 그러함이란 이 순간의 본래 그러함일 뿐이다. 이렇게 삶이 지금 원래 그러함에 대해 저항하고 대항하는 것이 에고의 주된 특징 중 하나다.
이런 에고로부터의 자유는 사실 큰 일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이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들을 알아차리는 것이 전부다. 그것은 정말로 깨어있는 바라봄이다. 그런 의미에서 에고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건 사실 맞는 말이다. 그 순간 생각으로부터 알아차림으로의 전환이 일어나면 에고의 영리함보다 훨씬 위대한 지성이 당신의 삶 속에서 작용하기 시작한다. 당신은 현존의 빛이 되고 생각과 감정보다 앞선 더 깊은 알아차림의 존재가 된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에카르트 톨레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재우의 서재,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재우의 서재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율적인 설명한 혼자하는 공부의 정석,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혼공 캘린더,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고민하며 쓴 제 첫 번째 에세이 노력이라 쓰고 버티기라 읽는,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